누군가의 속살을 보신 경험 형님들은 있으십니까? 없으시면 모태솔로이신 것으로. 핸드폰 충전 케이블 속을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겉은 멋진 옷을 입고 있지만 진짜 충전을 담당하는 건 안에 있는 전선 줄기들입니다. 충전 전달선이 얼마나 튼튼하고 굵은지에 따라 충전 속도가 쌩쌩 달릴 수도 있고 느릿느릿 기어갈 수도 있습니다. 비유하자면요, 얇은 빨대로는 콜라를 후루룩 마시기 힘들죠. 근데 굵은 빨대면 어떻습니까? 시원하게 단숨에 마실 수 있잖아요. 충전도 똑같습니다. 또 속이 꽉 차고 실한 사람이 있고 겉으로 봤을 땐 실해 보이지만 막상 까보면 별로인 인간들 주변에 많으시죠? 핸드폰 충전은 전선의 굵기가 굵을수록 전류가 잘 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전선의 재료도 중요한데요. 추천드리는 재료는 백 퍼센트 구리선입니다. 구리는 전기를 아주 잘 전달해줘서 마치 고속도로를 달리는 스포츠카처럼 충전이 빠르게 됩니다. 반면에 알루미늄이나 짝퉁구리 아니면 혼합으로 만든 제품은 비포장도로를 가는 마차 같아서 느리고 발열도 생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충전 케이블이 제가 실수로 대량으로 수백 개를 제조를 했다가 전량 폐기를 했던 제품입니다. 직접 보시면 얼마나 빈약한지 보이시죠? 눈물을 머금고 전량 폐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고속 충전 잘 되는 충전 케이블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실 때 이미 출시가 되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이 제품 보시면 차원이 다른 게 한눈에 확인이 됩니다. 두께감도 시중 제품보다 두껍고 튼튼합니다. 외피도 물론 뛰어난데 지금은 내피에 대해서만 설명드렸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고속 충전을 원하신다면 겉보다 속, 전선을 잘 봐야 진짜 좋은 충전 케이블을 고를 수 있습니다. 겉모습에 넘어가서 나쁜 사람한테 홀라당 넘어가지 마시고 내면이 단단하고 따뜻한 좋은 사람을 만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